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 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한 주간 매매 어떻게 잘 하셨나요? 이번 주에 우리가 그래도 조금 좋지 않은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좀 수익을 좀 내고 있었죠. 너무 잘 따라하셔서 다행이고요. 여러분, 다음 주도 우리가 함께 계속 공부해가면서 매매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제가 경제방송 출연할 때 당시에 여러분들께 약속을 드렸기 때문에 약속 드린 대로 매매 기법 공개하고요. 일정 기간만 매매 기법 공개합니다. 그리고 보너스 종목 단기 20에서 30% 정도 단기로 급등하는 종목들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무료방이죠. 무료 텔레그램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까지 오늘 다 준비를 해 왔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여러분들 꼭 도움 받아가시기를 바래요. 제가 경제방송 출연할 때 여러분들이 자꾸 이렇게 약속을 하라라고 말씀을 하셔서 약속한 대로 여러분들께 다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보너스 종목으로 진행을 했던 거 언제예요? 요날 수요일이었죠. 수요일날. 요날서부터 제가 보너스 종목으로 드렸었어요. 자, 오늘 드디어 급등이 나왔는데 무려 26%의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요거 잡는 방법이죠. 요거 잡는 방법 알려드리는 거예요. 어떠한 이평선, 보조지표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다 시청하시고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이 방으로 입장하시기 바래요. 이 방으로 입장하시는 방법도 잠시 후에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이 방에서는 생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생방송 보시면서 여러분들 함께 매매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종목 우리가 다음 주에 공략을 할 거죠. 다음 주에 공략할 종목 가지고 왔거든요. 여러분들 반드시 체크해 놓으시고 소액이더라도 참여해서 조금씩이더라도 수익금 꼭 챙겨가시고요. 도움이 되셨을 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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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다음 주에 공략할 종목 그리고 매매 기법과 보너스 종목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큐로홀딩스 가지고 왔어요. 아, 여러분, 이 동전주라고 무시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물론 동전주 마음에 들지는 않죠. 하지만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하면 저는 괜찮다라고 봅니다. 자, 이 종목을 가지고 온 이유가 있어요. 뭐예요? 자, 요 뉴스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바로 케데헌이에요.
K-팝 데몬 헌터스죠. 그죠? 자, 이틀간 상영을 했는데 1000개의 극장에서 매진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얘네들이 떼창을 부르는 그 2층 버스가 있거든요. 그 버스를 한번 타기 위해서 7시간을 기다려야 된대요. 엄청난 열풍을 지금 이끌고 있다. 응. 여러분, 여기에 따르는 지금 이슈들이 여러 가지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요, 빌보드 있죠. 빌보드 핫백. 빌보드 핫백이에요. 핫백에 1위를 했어요. 1위를. 근데 이 1위를 했던 사람이 누구냐? 우리나라 BTS예요. 그 잘 나간다라고 하는 블랙핑크도 1위를 한 적이 있다 없다? 없다. 얘네들이 여성 보컬 최초로 1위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얘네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뭐 극장 이런 게 아니라 왜 얘를 가지고 왔냐면요. 자, 국제적으로 이런 이슈가 있죠. 뭐예요? 중국이에요, 중국. 중국에서 어떠한 발표가 있었어요? 해외에 방송과 컨텐츠들을 대량으로, 소량이 아니에요. 대량으로 수입하겠다라고 하는 발표가 있었어요. 그죠? 거기에다가 이번 가을에 경주에서 에이펙이 진행이 됩니다. 시진핑 주석 오죠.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했어요? 중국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해서 무비자 입국을 허용을 했어요. 그쵸? 여기에 따르는 이 화답으로 시진핑이 뭐 한다 그래요? 한한령 해제해준다 그러죠. 그죠? 한한령 해제. 근데 이게 기한까지 언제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구체적인 기한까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엄청난 시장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각 엔터사들이 중국 진출을 하기 위한 프로젝트 진작에 돌입을 해갖고 지금 만들고 있죠. 열리는 한한령 해제가 되는 순간 엄청나게 들어갈 겁니다. 거기에 따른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 중 큐로홀딩스를 가지고 온 거예요. 자, 그러면 큐로홀딩스, 야, 니네가 뭔데? 니네 뭐 하는 앤데? 어? 야, 니네들 네옴시티 원숭이 두창, 어? 이런 거는 알겠어. 근데 얘네들이 뭐 하는 애들이 어떤 사업을 영위하고 있어요? 영화, 드라마, 영상 콘텐츠를 제작을 하고 있죠. 거기에다가 연예인들의 매니지먼트도 하고 있고요. 엔터테인먼트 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애들이 큐로홀딩스입니다.
자, 여러분, 이러한 종목들은요 놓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슈가 있잖아요. 물론 지금 현재 주가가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그죠? 기술적으로 볼 때 우리가 충분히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다. 자, 그러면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알겠어요. 그죠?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부터는 기술적으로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돈의 흐름을 체크를 해보자 이거예요. 자, 그러면 기술적 분석을 해볼 건데, 기술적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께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이비전웍스 60% 수익 냈죠? 보너스 종목이었어요. 자, 제가 경제방송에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던 매매기법, 요 매매기법 잠시 후에 알려드릴 거거든요. 영상 끝까지 보세요. 여기에 포착이 된 종목이에요. 아시겠죠? 놓치지 말고 꼭 매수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게요. 자, 이번 달까지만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휴가비 만들어 가실 수 있는 기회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어떤 종목이냐 그러면 우리가 매매 기법을 배우는 것들 중에서, 그죠? 자, 틀린 그림 찾기, 장대양봉, 장대양봉 잘 들으세요. 이거 단기 급등주예요. 놓치고 나서 후회하지 마시고. 자, 1번 패턴, 2번 패턴, 그죠? 요거 3번 패턴이었어요. 그죠? 요게 1번, 요게 2번, 요게 3번이에요. 1번 패턴이 가장 큰 상승이 나옵니다. 2번, 그 다음이 2번이고요. 그 다음이 3번인데 3번은 다소 시간이 좀 걸리는 패턴이에요. 아시겠죠? 자, 우리가 1번 패턴으로 공략을 했던 종목들, 2번 패턴으로 공략을 했던 종목들 다 두 자릿수 이상 단기적으로 수익 낸 거 아시죠? 이거 제가 알려드리고 있어요. 보너스 종목 나왔기 때문에 이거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보세요. 이스트 아시아 홀딩스. 자, 요거였죠. 요거였어요. 요거를 몸통으로 제가 보시라 그랬어요. 요거. 그죠? 1번 패턴 나온 거예요. 여기서도 1번 패턴 나오고. 그래서 우리가 들어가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수익을 낸 겁니다. 4연상 먹었어요. 맞죠? 자, 그리고 뭐예요? 와이즈버즈. 보세요. 와이즈버즈. 자, 얘도 우리 계속 수익을 냈던 건데 여기 나왔죠? 2번 패턴 나왔어요. 2번 패턴. 자, 3번 패턴. 자, 사조 시푸드 나왔었죠? 자, 보세요. 여기 얘는 몇 번이 나왔어요? 보세요. 여기 이 구간 나왔었고 요 구간 나왔었고 여기에서는 얘가 21선 이격까지 우리가 같이 대응을 해가지고 이렇게 수익이 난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한 번 더 나왔었어요. 그죠? 2번 패턴 나왔어요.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여러분들 하시면 오늘 종목 하나 나갑니다. 잘 들으세요. 이거 좀 예시 종목들 보여드리는 거예요. 요거 나왔죠? 이날 몇 프로였어요? 17%였어요. 지엔코 볼게요. 자, 요 자리 나왔었죠. 여기 몇 프로예요? 21%예요. 들어가면은 바로 하루 이틀 만에 바로 상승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얘도 여기 나왔죠. 자, 보세요. 여기 나왔어요. 그죠? 몇 프로? 18%에 그 다음날 22%예요. 자, 오늘 여러분들께 휴가비로 드릴 종목이에요. 이거 100만 원이라도 매수해 놓으세요. 단기로 빠르게 바로 갑니다. 바로. 아시겠죠? 이 종목이 만약에 떴을 경우에는 제가 다른 종목이라도 드릴 테니까 타이밍 놓치셔가지고 매수 못하신 분들은 다른 종목이라도 드릴 테니까 꼭 100만 원이라도 매수해 놓으세요. 50만 원도 괜찮고 100만 원도 괜찮아요. 단기적으로 30% 이상 수익 바로 나실 겁니다. 아시겠죠? 바로 어떤 종목이냐 그러면 요 종목이에요. 제가 지금 뽑아놨거든요. 요겁니다. 제대로 떴어요. 지금 제대로 떴어요. 최소 30, 40%입니다. 최소 30, 40%예요. 100만 원이라도 매수에 딱 놓으시면은 여러분들 휴가 가실 때 30에서 50% 사이까지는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니까 이 종목 제가 지금 일부러 이렇게만 캡처해 놨습니다. 어떤 종목인지 여러분들 모르실 거예요. 요거 제가 드릴 테니까 영상 보시고 신청하신 다음에 요거 100만 원이라도 바로 매수해 놓으세요. 아시겠죠? 우리는 이 방에 계신 분들하고 우리는 비중 태워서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어떻게 보세요. 요렇게 수익 내실 수 있어요. 자, 보세요 여러분. 이거요 여러분. 우리 다 그렇게 해서 들어. 이스트아시아 홀딩스 좀 전에 보여드렸죠. 우리 4연상 먹었어요. 그죠? 들어간 지 불과 <laughs> 며칠 되지도 않아서 계속 이렇게 수익 냈습니다. 많은 분들이 다 이렇게 수익 내고 계시거든요. 이거 하나라도 거짓이 있으면 10억 드립니다. 다 사놓으세요. 제가 오늘 보너스 종목 드릴 테니까 못 믿어오시다 그럼 한 주만이라도 사보세요. 한 주만이라도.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어요. 이렇게 계속 수익들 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참여하시는 분들께 다 보내드릴 테니까 이거 다 무조건 사놓으세요. 아시겠죠? 그냥 소액으로 그냥 용돈벌이 한다라고 생각해 놓으시고 사놓으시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크게 다들 수익 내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자, 요 보너스 종목을 받아가실 분들 지금 바로 7547-4586입니다. 뜨기 전에 보내주셔야 돼요. 만약에 떴다 그러면 다른 종목으로 제가 대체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께 그 종목 쏴드리도록 하고 요방 링크도 함께 드릴 테니까 오셔서 빠르게 같이 매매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후회하지 마시고 꼭 사놓으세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보너스 종목 꼭 매수해 놓으시기 바라고요. 바로 이어서 계속 여러분들께 매매 기법까지도 계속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사놓으세요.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
자, 여러분 보너스 종목은 꼭 매수해 놓으세요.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크게 수익 나실 거예요. 오케이. 자, 기술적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가요, 여러분 시장에서 유통되고 있는 물량이 900만 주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다른 거 아무것도 볼 필요 없어요. 다른 거 아무것도 볼 필요 없어요. 자, 고점에서 터지는 거래량 얼마씩 터져요? 볼까요? 1000만 주예요. 한 바퀴 정도가 도는 애예요. 오케이, 알겠어. 해먹었네, 해먹었네. 다 봤어요. 다른 거 아무것도 볼 필요 없어요. 뭐만 보시면 돼요? 자, 여기에서요. 요거를 보세요. 뭐예요? 우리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갭이죠. 그죠? 근데 우리가 공부한 흐름 그대로 나왔죠. 앞전에 여기를 보셔야죠. 요렇게 앞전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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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나서 갭하락으로 빠졌어요. 자, 요거랑 똑같았던 종목이 뭐였어요? 네이처셀. 그죠? 형지 INC. 이런 애들이었어요. 엑스페릭스. 그죠? 200% 수익 냈죠. 자, 이런 애들이 지금 얘 똑같다. 여러분 요 자리에요, 요 자리. 여기. 자, 다른 거 보실 필요 아무것도 없어요. 요것만 보세요. 자, 여기까지는 그냥 옵니다. 나중에 보세요. 1550원 그냥 와요. 두고 보세요. 올라오는지 안 올라오는지. 더 가면은 여기까지도 갑니다. 2000원까지도 갈 거예요. 근데 요 자리는 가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갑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자리까지는 그냥 간다니까요, 여러분. 제가 하자고 하는 대로만 따라해 보시라니까요. 그리고 하단에서 들어온 거래량들 보세요. 자, 보시면 얼마예요? 120만 주, 110만 주, 얘는 130만 주, 얘는 250만 주. 이거 어디가 있어요? 누구 주머니가 있어요? 왜 들어왔어요? 지금요, 엄청나게 지겹게 만들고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차트가 이렇게 보여서 이렇게 보이는 거지, 여러분 6월 중순서부터 지금까지요 계속 이렇게 가져놨어요. 이거요, 여러분 개인들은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개인들 나갈 수밖에 없어요. 도망갈 수밖에 없어요. 그 물량을 싹 다 지금 받아내고 있는 종목이 바로 큐로홀딩스다. 이번 이슈 터지죠, 여러분? 얘 분명히 날아갑니다. 자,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그런데 언제 날아갈지가 중요하잖아요. 그죠? 과연 언제 갈 것이냐? 그렇기 때문에 얘는 적금주로 운영을 해야 돼요. 뭐냐? 내가 한 종목에 100만 원이 들어가던 3천만 원이 들어가던 들어가요. 3천만 원이 들어간다. 자, 한꺼번에 빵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100만 원 들어간다. 100만 원 빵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뭐예요? 우리 이 방에서 매매하고 있는 것 있죠? 단기 매매, 단타 매매 진행하잖아요. 그죠? 여기에서 수익이 났어요. KR모터스에서 수익 났어요.
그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아이비전웍스에서 수익 났어요. 수익 금액으로 매수. 수익 금액으로 매수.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된다? 제가 모니터링을 딱 하다가 중요한 자리를 돌파를 하고 지지받고 돌아나가는 요 자리가 딱 포착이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비중 태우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원래 들어갔던 내 비중 있죠? 요거를 딱 매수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응. 요렇게 하시면은요, 여러분, 편안하게 상승할 때 따라가면서 매도해서 우리가 수익을 낼 수가 있다. 놓치시지 마셔라. 제가 하자고 하는 대로만 한번 해보셔라. 수익 난다 안 난다? 수익 난다. 아시겠죠? 요렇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서 감으로 매매하지 마시고 이 방으로 입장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방으로 오세요. 그러면 이 방에서는 제가 생방송을 진행을 하는데 요거예요. 이 방에서 진행하는 생방송 할 때에만 여러분들께 얼굴을 공개를 합니다. 그죠? 그리고 이 방에서 뭐 알려드려요? 매매기법 계속 알려드리죠. 한 번 알려드리고 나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브리핑을 해드린단 말이에요. 왜? 오늘 매매기법에 포착된 종목이 나와요. 그러면 여러분, 자, 여러분 A라고 하는 종목 나왔네요. 한 주 가지고 배운 대로 한번 해보세요. 제가 이 생방송에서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번 한 주 가지고 해보시면서 공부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돼요. 100% 무료입니다. 무료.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주변에 주식 잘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분들 한번 싹 보세요. 매매하기 전에 자기들만의 체크하는 리스트가 있어요. 체크리스트가. 이 체크리스트 안 알려주거든요. 자기만의 노하우인데 왜 알려줍니까? 이거 제가 여러분들께 공개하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을 오셔갖고 함께 하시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셔서 함께 요거 체크리스트 알려드릴 테니까 꼭 매매하실 때 적용 한번 해보세요. 자, 지금서부터 요 체크리스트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뭐예요? 그렇죠. 매매 기법까지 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요, 여러분 매매할 때 요거 세 가지는 반드시 체크를 해요. 하나, 둘, 셋. 요거 말고도 한 두 가지가 더 있거든요. 근데 요것만 체크하셔도 돼요. 자, 뭐냐 그러면 첫 번째가요, 적정 주가예요. 두 번째는 부채 비율. 세 번째는 유통 물량. 그죠? 적정 주가를 알아야지 내가 매매하려고 하는 종목이 저평가 종목인지 고평가 종목인지 판단이 돼요. 그죠? 여러분들 대체적으로 물려있는 게 고평가 종목들이에요. 자, 두 번째, 부채 비율을 알아야 되잖아요. 왜? 아니, 얘가 갑자기 CB를 발행하거나 BW 행사하거나 또는 유상증자를 한다거나 이래버리면 변동성이 커지기 때문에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얘는 시총과 자본금에 따라서 다르다라고 했죠. 이거 반드시 체크해야 되고.
그죠? 자, 유통 물량은? 그렇죠. 이거를 알아야지 우리가 차트를 보면서 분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생방송하면서 여쭤보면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 너무 많은 거예요. 아니, 이거 모르는데 어떻게 매매하세요, 여러분? 응? 제가 여쭤보면요, 다들 다들 약속이라도 한 듯이 일목균형표, 볼린저 밴드, 그리고 매물대 차트, 이거 다 켜놓고 매매하시는 거예요. 아니, 물론 여러분 이게 나쁘다라는 뜻은 아니에요. 이거 괜찮아요. 사용하기 괜찮은 보조 지표예요. 하지만 뭐가 문제냐면 장기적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단기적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왜 다 똑같은 수식을 사용을 하시느냐 이거예요. 맞습니까? 그러면 안 맞지? 당연히 안 맞지? 그게 맞을 수가 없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익이 날 때는 10% 수익 나고요. 손실 볼 때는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5% 이렇게 손실이 나니까 당연히 돈이 안 벌리죠. 주식시장에서 이렇게 하면요, 여러분 깡통 차요. 깡통 차는 거 시간 문제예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공부 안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은행 가셔갖고 제가 적금 넣으시라 그러잖아요. 주식하지 마시고. 아무리 우리 시장 지금 코스피 5천 가면 뭐합니까? 여러분 이렇게 엇박자 나면 돈 못 버는데. 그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공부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공부하시라고 제가 이거 오픈해 드렸잖아요. 이 방에 계시는 분들은 이거 한 3번씩 보신 분들도 계시대요. 자, 뭐냐 그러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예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무료 강의가 있어요. 무료 강의. 다른 건 보지 마세요. 안 봐도 돼요. 다른 거는. 무료 강의 게시판에 딱 들어가시게 되면 21강까지 이렇게 무료 강의가 있어요. 영상 하나당 20분에서 30분 정도가 됩니다. 내용은 자, 갭으로 시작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물린 종목은 어떤 식으로 탈출해야 되는지, 시장가에 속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혹여라도 손절을 하게 되면 어떤 방식으로 해야 되는지, 이러한 것들을 영상으로 다 올려드렸어. 그러면 출근할 때 하나 보시고, 퇴근할 때 하나 보시고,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하나 보시고, 어설픈 그 넷플릭스 보면서 드라마 보면서 시간 버리지 마시고 이거 보시란 얘기예요. 날도 더운데 밖에 나가지 마시고. 그죠? 이거 보시잖아요. 지금보다 여러분들 분명하게 레벨업 되십니다. 실력 좋아지실 거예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잖아요. 아시겠죠? 이거 오셔서 꼭 보세요. 이거 보신 다음에 매매에다가 적용해 보세요. 분명히 지금보다 훨씬 더 좋아지실 겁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해서 요거 보면서 같이 공부하실 분들은 자, 지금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요. 010-7547-4586이에요. 참여라고 남겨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링크 전달해 드립니다. 이 방 오세요. 이 방 들어오셔가지고 이 방에서 매매, 단기 매매, 단타 매매 참여하시고 CXI처럼 금방금방 급등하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 매매 한번 해보시라 이거예요. 그러면서 공부 같이 하시라고요. 아시겠죠? 보너스 종목도 제가 계속 언급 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어떻게? 이거요. 단 하나도 거짓이 없다니까요. 이거.
응? 이거 단 하나라도 거짓이 있으면 제가 10억 드린다니까요, 여러분. 오셔갖고 직접 경험해 보세요. 너무 잘하셨잖아요, 분할 매도. 어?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함께 하실 분들은 자, 요 번호예요. 010-7547-4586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셔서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요거 저잖아요. 이거 제가 경제방송에 출연할 때 여러분들께 매매기법 알려드렸던 모습을 제가 캡처를 해온 거거든요. 이거요 여러분, 이 매매기법 여러분들이 워낙에 많이들 요청하셔서 지금서부터 다시 알려드릴 테니까 꼭 꼭 배워놓으세요. CXI 이걸로 수익 냈습니다. 이스트아시아 홀딩스 이걸로 수익 냈어요. 틀린 그림만 찾으시면 돼요. 자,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릴 테니까 눈 크게 뜨시고 잘 보시기 바래요. 지금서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래요. 정말 제가 경제방송에 출연할 때 당시에 여러분들께 그죠, 공개를 해드렸던 요 매매 패턴을 지금 공개해 드릴게요. 자, 여러분, 요 내용은 어떤 책에서도 안 나오고요. 그리고 어떤 뭐 누군가한테 막 배우거나 그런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하단을 잡기 위해서 찾아낸 방법이에요. 아시겠죠? 제가 요때가 보시면 제 경제방송 출연할 때잖아요. 요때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던 거예요. 요거를 다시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테니까 집중을 하시고 잘 들어주시기 바라요. 요거는 이제 학습방인데 여기는 이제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가 링크를 드려야지만 여러분들 들어와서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텔레방으로 꼭 오세요. 여기에서 계속 제가 원포인트 우리 매매기법 써먹는 종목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던 거고, 자, 요거 저죠? 저예요. 예. 자, 요게 이제 학습 영상인데 여기에 보시게 되면 우진엔텍도 우리가 이 매매 패턴으로 잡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생방송 보시면서 공부하실 분들은 꼭 텔레방으로 입장하시고요. 얘도 한국정보통신도 바로 상 먹었죠. 그죠? 이렇게 올릴 수 있다. 이건 생방송이에요. 생방송. 생방송 진행하는 링크 제가 텔레방에서만 드리고 있으니까 링크 없으면 못 보십니다. 링크 없으면 못 봐요. 그러니까 꼭 오셔서 함께 하시기를 바래요. 자, 어떤 매매 패턴이냐 그러면 잘 보세요 여러분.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뭐냐 그러면 요거 있죠. 자, 세 가지 패턴이 있어요. 이게 1번, 2번,